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불황이지만 돈을 불리고 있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달시기 월천대사 지음 매일경제신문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처음에 불황이지만 돈을 불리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을 보고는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아, 어떻게 돈을 불리고 있는 거지? 내가 모르는 무슨 비법이 있나 하면서 또 저 혼자만의 상상에 빠졌는데요. 마지막 책장을 덮고 나니까 돈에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분들이 읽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저자분들도 이 책을 쓰게 된 이유를 밝혀놓았는데요. 그 말씀 그대로 이제 막 경제에 눈이 떠지고 돈에 대해서 금융이나 보험, 투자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데 하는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처음에 시작하려고 하면 정보를 막 찾잖아요. 가장 먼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게 되죠. 어디서 뭔가 들은 것도 같고 본 것도 같고 하면서 하나 둘씩 뒤지다 보면요. 지칩니다. 팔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시간도 굉장히 필요하지요. 하지만 무엇보다도요. 체계가 잡히지 않습니다. 이제 막 돈 공부에 재미가 붙어서 아, 마음은 급하고 의욕에 불은 붙여졌고 그래서 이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들여다보게 됩니다. 안전하게 돈을 모으고 싶어서 은행 상품 중에서 적금, 예금을 막 뒤적이다가요. 아니지. 그래도 돈을 벌려면 위험 부담이 있기는 하지만 투자를 해야지 하면서 주식에 관한 것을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그래도 집이 최고야 하면서 부동산도 들여다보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좀 몸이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아, 그래도 건강이 최고지. 건강해야 돈도 벌지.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라고 우선 보험부터 몇 개 들어놔야 안심이지 하면서 보험 상품에도 기웃거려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용어들은 왜 이렇게 어렵고 헷갈리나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힘이 듭니다. 나중에는요, 이 정보, 저 정보가 마구마구 뒤섞여서요, 어디서 무엇을 들었는지, 어디서 무엇을 봤는지 기억도 가물가물해집니다. 이게 진짜 맞는 이야기인지, 맞는 정보인지, 정말 그런지 하면서 갸우뚱하다 보면요, 너무 복잡하다는 생각에 돈을 벌겠다, 돈을 모으고 싶다, 이런 의욕이 꺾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머릿말 첫머리에요. 욜로도 워라벨도 돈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저자분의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이엠에프로 인해 부모의 사업빚을 물려받아 만 삼 년을 넘게 그 빚을 갚았습니다. 학부 시절 경영학과를 전공했지만 삼십 대 후반이 될 때까지 돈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가정 형편 때문에 늦게 결혼했는데 아이가 없을 때 미리 저축하고 모아야 한다는 사실도 몰랐습니다. 그제야 절박한 심정으로 재테크를 공부했고 공부를 하다 보니 아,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저축과 연금, 재테크 등을 알았더라면 이십 대 때 이런 것에 대해 미리 공부해두고 책을 읽었더라면 하는 생각이 간절하게 들었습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바로 돈과 시간입니다. 돈과 시간 중요하죠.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은요, 돈과 시간과 사람, 이 세 가지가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고요. 이 세 가지를 빼면 과연 이 세상이 존재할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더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해서는요, 돈 공부, 시간 공부, 인간 공부, 이 세 가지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젊을 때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근로소득, 자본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등을 공부하고요. 자산이 불어가는 과정에 대한 스킬도 익히고 또 모의 투자를 통해서 주식이나 부동산을 보는 눈도 높이고요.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잃지 않는 가치 투자를 연마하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도 되고요. 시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한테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 아우, 좋으시겠어요. 시간의 레버리지를 잘 쓰고 사십 대가 돼서 돈의 레버리지를 잘 쓴다면요. 오십이 채 되기 전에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들이요. 나 같은 무지함으로 아이를 갖고 나서야 재테크에 눈을 뜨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책을 기획했습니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십, 삼십 대들에게 희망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책을 쓰셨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분은 월천대사 이주현 작가님의 말이고요. 어, 달시기 강병식 님도 머릿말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 책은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돈과 금융, 경제의 기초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생과 사회 초년생에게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 저는 금융회사를 십여 년 다니고 퇴직했습니다. 지금은 운이 좋아 여러 사람과 함께 작은 사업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투자에 관심을 갖고 하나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깨달은 실물 경제의 재미에 흠뻑 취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배우고 있습니다. 대학을 나와도 전세 계약서 하나 제대로 쓸 줄 몰랐던 사람이 금융회사를 십여 년 다녀도 정작 자기 자산은 불릴 줄 모르던 사람이 이렇게 책을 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잘 알지 못했더라도 누구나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책이 경제에 눈을 뜨고자 하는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부를 쌓는 방법을 단순화하면 단 두 가지라고 하는데요. 많이 벌거나 덜 쓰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한 것 같지만요. 이보다 더 확실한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지금보다 많이 벌기 위해서는 지금 하는 일과 다른 일을 하거나 또는 지금 하는 일을 더 잘해야 한다고 하네요. 부자가 되기 어려운 일을 하면서 평균적인 성과만 내다가는요, 남들보다 더 벌기 어렵다고 합니다. 덜 쓰는 방법은요, 그저 아낄 수 있는 것을 최대한 아끼고 지출을 줄이는 것뿐이라고 하네요. 문제는 실천에 달렸습니다. 하느냐 마느냐. 결국은 또 실천이네요. 행동에 옮기는 것. 결국 답은 행동에 옮기는 것뿐입니다. 이 책은 총 네 개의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파트 일. 개인이 돈을 불리는 방법은 따로 있다. 파트 이. 금리를 알아야 돈길이 보인다. 파트 삼. 보험, 오해만 풀어도 돈이 모인다. 파트 사. 투자에 뛰어들기 전 무조건 알아야 할 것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금리, 보험, 투자 등 자산 증식에 관해서 기초 지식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요, 상세하게 설명하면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돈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돈을 벌게 해주는 재테크의 기본 삼 원칙으로요. 수익성, 안전성, 유동성을 꼽으셨는데요. 돈 공부 지금 바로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